안녕하세요. 다노의 주원언니입니다. 오늘은 물병과 매트를 이용해서 등살을 빼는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등살 빼는 운동이 뭐가 그렇게 중요한지 여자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자분들은 대부분 하체랑 복근만 계속 하거든요. 유산소. 그래도 근력 운동 좀 한다 하면 하체랑 복근만 맨날 맨날 하는데 그러면 밸런스가 안 맞아요. 등살 운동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속옷 입었을 때 막 여기 울퉁불퉁 튀어나오는 살들 있죠. 하체는 근육이 많아서 두꺼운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등살은 설명이 안 돼요. 되게 보기 싫고 아줌마 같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가 등치가 작아지는 건, 등발이 작아지는 건 등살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 운동 오늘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이제 상체 운동도 게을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막 우리가 등 근육을 막, 막 이렇게 대단하게 막 등신이 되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탄력 있고 매끈한 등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좋아하는 bent over 자세, bent over 자세, bent over 자세, 이거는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자세에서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데드리프트에 내려간 이 자세예요. 허리는 꼿꼿이 펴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살짝 구부려주면서 상체를 숙이는 이 동작이 bent over 자세예요. 남자들은 이렇게 안 하죠. 이제 여자들은 조금 더 과도하게 이렇게 약간 이제 뭔가 섹시해 보이려고 이렇게까지 하는데 남자들은 그냥 상체만 숙여서 막 이렇게 하고 해요. 우리는 좀 예쁘게 이제 척추 라인까지 잡아야 되니까 예쁘게 딱 하고 양손에 덤벨을 드는 거예요. 덤벨 로우니까. 덤벨 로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도 되고 이렇게 당겨도 되고 이게 다 로우예요. 근데 우리는 잘 모르니까 초보자들이 가장 자극이 잘 오는 그런 방법으로 bent over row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Bent over row는 원래는 구십 도까지 숙여서 이렇게 당기는 게 가장 효과가 좋지만 초보자들은 이렇게 하면은 막 허리만 아프기 때문에 사십오 도 정도 상체를 이렇게 세워줄게요. Bent over 자세를. 이 상태에서 손등이 앞을 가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parallel 그립이 아니라 손등이 앞을 보게. 이 상태 무릎 위에 얼마나 숙이냐? 이 사십오 도 얼마냐? 팔을 딱 떨궜을 때 무릎 바로 위에 덤벨이 놓여지는 이 위치. 여기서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으면서 몸쪽에 팔꿈치를 붙이면서 허벅지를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이때 등을 짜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내렸다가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쓰잘데기 없죠. 이 상태 그대로 팔꿈치 몸쪽에 붙이면서 그러면 등이 이렇게 짜지는 느낌이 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무게 없잖아요. 이렇게 짜줘야 돼요. 들어 올릴 때 꾹 짜주고. 이게 이제 기초적인 로우입니다. 이걸로 하시면은 등의 자극점을 조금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등이 접혔다가 펴진다, 이 정도 느낌만 받아도 성공하신 거예요. 자, 로우고 그 다음에 우리 저번에 배웠던 굿모닝, 굿모닝을 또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다 놓는 걸 되게 좋아해요. 원래 굿모닝은 바를 잡고서 뒤쪽에 해서 올라가는 게 굿모닝이고 앞으로 내리면 데드리프트인데 우린 바가 없어. 그냥 얘를 여기다 잡고서, 바 살려면 또 돈 드니까 그냥 이런 거 아무거나 잡고 어깨 넓이를 벌리고 상체 세워 bent over 자세를 갔다가 돌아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Bent over 자세. 구십 도로 내려가면 bent over 자세 갔다가 웨이브 하듯이 일어나면서 엉덩이 힘 꽉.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내려갔다가 허벅지 좀 늘리고 척추 기립근. 이때 올라올 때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힘이 하나도 안 들어서 등살이랑 상관이 없는 운동이 돼버리거든요. 그냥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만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 여기, 여기부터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뭐 나 춤 못 춰요 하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나 춤 못 춰서 웨이브 못 해요, 뭐 이래서 못 해요 막 하는데 저 춤추는 거 보면 가난도 아니에요. 완전 몸치예요. 저도. 집중을 해줘야 돼요. 자, 이 상태 내려왔다가 웨이브 하듯이 요렇게 굿모닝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열 개를 할 거예요. 열 개를 하고 마지막으로 슈퍼맨 W. 슈퍼맨 W는 뭐냐? 되게 힘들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자, 슈퍼맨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 동작이죠? 근데 우리는 이거는 힘업까지 같이 되는 운동인데 저희는 이제 하체는 오늘 버릴 거니까 얘는 그냥 땅바닥에 둘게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뻗어. 뻗은 상태에서 상체 들어올리면서 W 모양을 만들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대문자 W. 이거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면 안 되고 대문자 W를 만들면서, 대문자 W를 만들면서 등에 힘을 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버리면 등이랑 또 상관이 없어. 뒤쪽으로 최대한 짜주, 짜준다는 느낌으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슈퍼맨 W는 일곱 개만 갑시다. 이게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집중을 해가지고 일곱 개만 가고 나머지는 열 개씩 할게요. 자, 그러면 등살 빼는 운동 단호하게 열심히 해봅시다.
덤벨 잡고 덤벨 로우부터 열 개. 옆으로 저는 계속 할 거예요. 로우는 손등이 앞을 보게 잡고 상체 세우고 무릎 위에 떨구고 시작할게요. 등 짜고 둘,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셋, 등살을 꽉 짜주세요. 넷, 다섯, 여섯. 옛날에는 빨래 짜준다는 느낌으로 짜라고 말을 많이 했는데 여덟, 요새는 세탁기가 너무 발달이 돼 있어서 마지막! 오케이. 등을 꽉 짜준다는 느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등 꽉. 그 다음에 굿모닝 잡고 굿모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요. 이 상태에서 인사하듯이 내려갈게요. 내려갔다가 웨이브하듯이 척추 기립근. 지금 저희는 지금 섹시백 만드는 운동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 신경을 다 척추와 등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웨이브하듯이 일곱, 여덟, 아홉, 웨이브 하듯이 마지막 열. 오케이. 허리가 안 좋은 분들 해도 되나요? 근데 무게 아무것도 없이 하시면은 허리 통증이 오히려 좋아지는 동작이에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저 무게가 없이 해주세요. 자, 마지막 슈퍼맨 W. 앞으로 손 뻗고, 이때 초보니까 바닥에 살짝살짝 닿아도 되는데 나중에 이제 체력이 늘어나면은 안 닿고 할 거예요. 저는 안 닿고 할게요. 하나, 일곱 개. 둘, W. 셋, 등 꽉 짜고. 넷, 다섯, 등을 꽉. 여섯, 마지막, 일곱. 오케이. 자, 이거 잠깐 쉬었다가 한 세트 더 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운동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은 저랑 두 세트를 하지만 체력이 늘어나면 한 삼 세트 이상 해주시는 게 더 효과를 많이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이유가 뭐냐면 등 운동을 피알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도 약간 round shoulder가 있지만 제가 백 킬로그램가 넘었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움츠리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하게 확 말렸었어요, 어깨가. 근데 누가 막 이렇게 막 자꾸 하다 보니까 내가 더 무섭게 생겨가지고 맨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진짜 많이 좋아져요. 등 운동을 하면 이게 등 근육들이 이렇게 잡아당겨줘가지고 되게 굉장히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강추합니다, 진짜. 말린 어깨는 덤벨로. 자, 다시. 자, 준비하시고 손등이 앞을 보게 허벅지 쓸고 올라갈게요. 팔꿈치 벌어지지 말고. 자, 하나, 둘, 등을 꽉 짜주세요. 셋, 넷, 시원하죠? 다섯, 여섯, 일곱, 등을 짜주고 꽉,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꽉 짜주세요. 꽉. 오케이. 바로 굿모닝. 굿모닝 할게요. 자, 굿모닝 시작. 하나, 둘, 웨이브하듯이, 셋, 웨이브하듯이, 넷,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척추에 힘주고 내가 어디 운동하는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 돼. 마지막. 오케이. 이런 동작들은 내가 어디 운동하고 있나 집중을 계속 해줘야 돼요. 슈퍼맨W 같은 경우에는 <laughs> 집중 안 해도 빡 와, 오는데 너무 힘드니까. 자, 마지막 슈퍼맨W 힘내서 일곱 개 해볼게요. 내가 힘든 건 아니고. <laughs> 준비, 셋, 하나, 짜고, 둘, 셋, 넷, 다섯, 다 와간다. 여섯, 마지막 일곱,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등 운동은 힘든데도 하고 나면 뭔가 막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이 있죠. 나만 그런가? 등살 빼는 운동. 이제 등살 빼는 운동이라고 제가 말을 꼭 붙였지만 건강에 이제 체형 교정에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빼먹지 말고 꼭 챙겨서 해주세요. 그러면 또 주원 언니와 함께 운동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